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변액보험 어, 실전 문제풀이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연금 지급이 개시된 이후에는 연금 재원을 일반 계정에서 운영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요. 자, 연금 개시 이후에 적립금 운영 방법은 계약자의 선택에 따라서요. 공시율 연-, 적용 연금형, 그 다음에 또는 변액연금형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시율 연금형은 선택할 경우에 일반 계정에서 운영이 되고요. 변액연금형을 선택할 경우에는 특별 계정에서 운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계정에서도 운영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일반 계정에서 운영할 수 있다라는 표현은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번 투자 수익률과 순수익률 중 하나를 선택하여 연금액을 예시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현재 판매되는 변액연금보험은 이제 세 가지, 투자 수익률 마이너스 일, 평균 공시율, 평균 공시율 일 점 오 배 이렇게 이제 가정에서 사망보험금이나 해약환급, 해지환급금, 연금액 이런 것들을 이제 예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천구 년 사월 일일부터는요, 공시 규정을 강화했어요. 그래서 저축성 변액연금의 경우에는 투자 수익률과 함께 뭐도 해야 돼요? 순수익률도 함께 예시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지문에서는 선택하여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틀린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예, 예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이 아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렸고요. 삼 번 고객의 투자 성향에 따라 자산운용 형태를 직접 선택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망보험금이 매일 변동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변액보험금은 어때요? 매일매일 변동하도록 돼 있죠. 그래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틀린 설명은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변액중심보험의 보험료 납입기간 종료 후에 매월 계약 해당일에 특별계정에서 차감하는 항목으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포인트는 뭔가요? 납입기간이 어떻게 됐대요? 종료가 됐대요. 그러면 그때 이제 특별계정에서 어떤 것들이 차감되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보험료는 어떤 건가요? 특별계정에서 뭔가 투자가 되어서 수익이 뭐 나면은 그런 것들이 투입이 돼서 적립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매월 계약 해당일에 해당 월에 이제 이것도 종신보험이잖아요. 그러니까 보장이 있으니까 자연식 위험보험료는 예, 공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납입이 종료됐다 그랬잖아요. 납입이 종료됐으니까 납입 후에 뭐가 들까요? 계약 유지 비용이 들겠죠. 그래서 자연식 위험보험료와 계약 후 유, 납입, 그러니까 납입 후 유지 비용이 차감이 되고 특별계정에서 이제 운영이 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거 뭘까요? 정답은 네, 사 번 납입 후, 납입이 끝났으니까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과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변액 유니버셜 보험의 의무기간 납입 후 특별계정에 차감되는 월 대체보험료의 구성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변액 유니버셜 보험 가장 큰 특징이 뭔가요? 그 입출입, 그러니까 어떤 돈을 내고 하는 것들이 좀 자유롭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계약자가 계약한 이후에 바로 이제 보험료 납입을 중지해버리거나 그러면은 제대로 돈이 쌓이지 않고 보험의 효력을 발휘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의무 납입 기간을 두고 있죠. 그래서 의무 납입 기간을 이 끝났어요. 그럼 뭘 할 수 있어요? 월 대체 보험료라는 제도를 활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의무 납입 기간이 끝난 이후에는 그 고객이 매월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적립된 펀드 적립금에서 어떻게 해요? 자동으로 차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 빠져나가는 돈이 이제 월 대체 보험료이고, 월 대체 보험료에는요, 보험계약이 유지되기 위한 필수 비용들이 포함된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자연식 위험보험료, 특약 보험료, 그리고 계약 체결 및 계약 관리 비용, 매월 이런 것들이 계약 해당일에 차감이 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해당하지 않는 거, 자, 자연식 보험료 포함되고요. 계약 체결 및 관리 비용 포함되고요. 특약 보험료도 포함이 돼요. 그런데 생뚱맞게 뭐가 들어있죠? 보험계약 대출이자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정답은 삼 번 계약 대출이자 별도로 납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보험료 대체나 이런 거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의 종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특별계정은요, 투자자산의 유형에 따라서 주식형 펀드 있었고요. 채권형 펀드 있었고요. 이 두 개가 섞인 뭐 있었죠? 혼합형 펀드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고수익, 가장 고위험은 뭐죠? 주식형 펀드였죠. 그래서 주로 주식의 육십 퍼센트 이상 투자하는 것이고요. 가장 저수익, 가장 저위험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채권형 펀드였습니다. 그래서 주로 채권에 예, 육십 퍼센트 이상 투자하고요. 중요한 포인트 뭐였죠? 채권형 펀드는 주식에는 투자하나요? 안 하나요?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게 주요 포인트였습니다. 그 다음에 중위험, 중수익에 해당하는 게 이제 혼합 펀드. 그래서 채권의 사십 퍼센트 이상, 주식에는 육십 퍼센트 미만으로 투자하는 거를 저희가 이제 혼합형 펀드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 혼합형 펀드는요, 주식과 채권에 투자할 수 있죠. 그래서 둘 다 투자할 수 있으니까. 자, 이 번 주식형 펀드는요, 육십 퍼센트 이상을 주식으로 투자하는 거 맞죠? 삼 번 채권형 펀드는 장기 안정적인 수익 확보 및 원금 보전 가능성이 높은 펀드입니다. 완전 원금 보전이 되는 건 아니지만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표현이고요. 사 번 채권형 펀드는 상장 주식에만 투자할 수 있다 그랬는데 여러분, 채권형 펀드는 주식에 투자해요, 안 해요? 투자하지 않는다라고 했었으니까 틀린 건 몇 번일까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의 자산운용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일반 계정과 특별계정과의 상호 매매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자, 변액보험은요, 특별계정에 의해서 운영된다고 했죠. 특별계정과 일반 계정은요, 각각 독립적으로 운영해야 돼요. 각 계정에 속하는 자산은 다른 계정과 상호 매매를 하거나 교환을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가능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불가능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산평가 방법은 원가평가라고 했는데, 여러분, 투자 실적이니까 원가가 아니라 뭘까요? 시가. 현재 평가된 시가평가로 평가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원가평가가 아니라 현재 시가로 시가평가를 하게 됩니다. 삼 번 특별계정에서 운영하는 개별 주식의 운영 방법을 지시를 가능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주식형 펀드, 채권형 펀드, 혼합형 펀드를 이렇게 비율을 지정할 수는 있지만 세부적인 어떤 특별계정에서 여기에 투자해주세요, 여기에 투자해주세요, 이거는 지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시가 불가능이라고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겠습니다. 자산운용 실적의 적립 운영 방법은 자당 기준 방법을 적용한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한 자는 일 원이고요. 어, 그러면 천 자당 천 원으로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산운용은 좌당 기준 방법을 적용하고 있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게 설명한 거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계약자의 보유자수가 감소하는 사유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계약자의 보유자수는요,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주식을 이제 매수하거나 매도하게 되면 갖게 되는 어, 뭐 주식 수처럼 그런 거랑 비슷한 의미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계약자가 보유한 좌수는요, 보험료를 납입을 하거나 계약 대출 원리금을 상환하거나 이렇게 해서 그런 금액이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된다 그러면 좌수도 늘어납니다. 근데 반대로 어떨까요? 특별계정에서 계약 대출을 받아가거나 뭐 월 공제액을 차감하거나 해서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돈이 이체되게 돼버리면 보유자수도 줄어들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감소하는 사유라 그랬으니까 뭔가 돈을 인출해가는, 찾아가는 것들이 다 이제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월 대체보험료를 차감한다든지 계약 대출을 실행한다든지 중도 인출을 실행한다든지 그러면 돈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유자 수가 줄어듭니다. 근데 기준가격의 하락은 보유자 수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의 펀드는 최초 개설 이후 몇 년이 경과한 펀드인가 라고 했어요. 우리 펀드의 기준가격을 두고 계산하는 것들 시험 문제에 항상 필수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펀드는요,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해요? 천자, 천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천자 천 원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그랬죠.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기준가격이 얼마가 됐나요? 천이백 원이 됐어요. 그러니까 몇 프로 오른 거죠? 총 이십 퍼센트.
그래서 총 수익, 누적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런데 연환산 수익률이 있네요. 연환산 수익률이 오 퍼센트예요. 그럼 이 펀드는요, 이 연환산 수익률이 있다는 건 일 년 이상이 됐다는 의미죠. 그리고 연에 오 퍼센트니까 총 이십 퍼센트를 오 퍼센트로 나누면 몇 년이죠, 여러분? 사 년. 그러니까 이 펀드는 몇 년 이상 된 거예요? 사 년 이상 된 펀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다음 보기가 설명하는 변액보험 자산운용 옵션으로 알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특-, 투자 성과에 따라 펀드, 변동된 펀드의 적립금 비율이 정기적으로 고객이 설정한 비율로 자동 배분되는 기능을 갖는 옵션이래요. 그래서 안정적인 투자 전략을 유지할 수 있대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답이 다 나와요. 펀드를 어떻게 한대요? 자동 배분한대요. 비율로. 그러면 여기서 맞는 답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래서 펀드 변경은 말 그대로 펀드를 변경하는 거고요. 보험료를 분산 투자하는 거고 평균 분할해서 투자하는 거고, 그래서 약간 다 그런 말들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펀드가 자동, 돈이 들어왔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뭐 채권의 몇 프로, 혼합의 몇 프로, 주식의 몇 프로 이렇게 자동 배분하도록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동 배분, 재배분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납입보험료에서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항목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우선 변액보험은요, 납입보험료 전체가 특별계정으로 투입되지 않죠. 일정 금액이 제외가 됩니다. 어떤 금액이 제외가 될까요? 우선은 계약 체결 및 계약 관리 비용이 빠집니다. 계약 체결 비용이라든지 납입 중 유지 관리 비용이라든지 기타 비용 이런 것들 빠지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우리 위험보험료나 이런 것도 빠지겠죠. 그리고 선택특약 같은 경우는 일반 계정에서 운영되니까 특별 계정에서는 아예 운영이 되지 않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빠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문제로 와서 보면 계약 체결 비용은 특별 계정으로 안 들어가겠죠? 비용도 안 들어가겠죠? 선택특약은 어때요? 이거는 일반 계정으로 운영되는 거니까 특별 계정으로 들어가지 않겠죠. 그렇지만 추가로 돈을 납입했다. 그러면 그거는 특별계정으로 가겠죠. 그리고 계약관리 비용은 제외된 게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추가 납입을 했다 그러면 그 돈은 특별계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 납입 보험료에서도 계약관리 비용을 제외한 부분들이 특별계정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으니까 사 번이 바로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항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삼십 번입니다. 다음 중 이 회 이후의 보험료가 월 계약 월 계약 해당일에 이후에 납입되었을 경우 특별계정 이체사율 발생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저희가 이게 특별계정으로 운영 들어가는 돈이 고객이 돈을 납부했다 그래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래서 돈이 들어오면 일정 기간이 좀 걸립니다. 그런데 일 회 보험료 같은 경우는 어때요? 보험료를 내시고 고객이 철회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철회가 한 삼십 일 정도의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들이 충분히 지난 다음에 이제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회 이후의 보험료는 어떨까요? 이 회 이후의 보험료는 돈을 그 계약 해당일에 딱 내실 수도 있지만 그 계약 해당일이 지나서 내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보험료가 좀 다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계약 해당일 마이너스 이 영업일 이전에 보험료를 납부를 하셨다. 그러면 계약 해당일 미리 내셔도 계약 해당일에 이체 사유로 이제 발생한 날로 보고요. 계약 해당일보다 마이너스 일 영업일에 보험료를 납입했다. 그러면 계약 해당일 플러스 일 영업일에 이제 이체 사유가 발생한 날로 보고요. 자, 그 다음에 계약 해당일 이후에 보험료를 납입했다. 그러면 계약 그 납입한 일이 있겠죠? 그 날짜로부터 플러스 이 일 해서 이체 사유가 발생한 날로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계, 월 계약 해당 이후에 냈대요. 그러면 납입한 날로부터 며칠 플러스 이 일 플러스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다음 보기의 가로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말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변액 유니버셜 보험의 월대체 보험료는 해당 월의 위험보험료와 계약 체결 비용 및 계약 관리 비용, 특약이 부과된 경우 특약 비용, 보증 비용의 합계액으로 계약 원당, 계약 해당 일에 땡땡에서 공제한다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변액연금보험과 변액 유니버설 보험의 보험기간 중 땡땡의 범위 내에서 보험회사가 정한 기준에 따라 계약자 적립금의 중도인출을 허용하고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대체해서 돈을 빼거나 중도인출을 하거나 이거 다 무슨 돈이 있어야 가능해요? 해약환급금이 있어야 중도인출 가능합니다. 여러분 꼭 변액보험이 아니어도요. 일반 보험 상품 취급해 보셨잖아요. 중도인출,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가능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정답은 삼 번 해약환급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유니버설 기능이 있는 대체 납입을 할 때도 해약환급이 있어야 대체가 가능한 거고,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중도인출도 해약환급 있어야 대체가 가능하다. 삼십이 번 다음 중 해약환급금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입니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은요, 해약환급금이 기납입보험료보다 적을 수 있다. 여러분 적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적을 수 있죠. 이거는 투자 상품이잖아요. 실적 배당형 상품이니까 많을 수도 있지만 당연히 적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일 번은 맞는 이야기이고요. 자, 이 번입니다. 기납입보험료에서 해지공제액을 차감하여 해약환급금을 산출한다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원금보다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데 기납입 보험료에서 해약환급금을 공제한다? 이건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특별계정에 뭔가 이제 돈이 쌓여야 하는데 해약환급금이 있어야 그게 이제 그 쌓이는 거지, 그게 기납입 보험료에서 쌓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예, 기납입 보험료는 틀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삼 번 해약환급금은 해지 신청일 기준으로 산출한다라고 했는데요.
특별계정에서 해약환급을 지급할 수, 바로 지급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특별계정 갔다가 또 나오는 시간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지 신청을 하면 막바로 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 이 영업일. 그래서 해지 신청일로부터 이 영업일을 기준으로 특별계정에서 해지 공제 금액 차감한 금액이 해약환급금으로 지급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지 신청일 바로 되는 게 아니다라고 봐야 되고요. 사 번 납입 횟수와 납입기간이 증가하여 해약환급금은 증가하여도 납입 해약환급 변동이 없다? 우리가 뭔가 추가 납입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납입을 많이 해요. 그러면 당연히 그 금액이 늘어날 거잖아요. 투-, 투입되는 돈이 늘어나니까 해약환급 변동이 있겠죠. 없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삼, 사 다 틀렸어요. 그럼 맞게 설명한 것보다 일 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해약환급금 관련해서 변액보험 관련된 부분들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로 우리가, 어, 변액보험 같은 경우는 기납입보험료 절대 원금에서 빠지는 게 아니라 뭔가, 어, 적립된 돈에서 빠진다라는 거, 그리고 인출할 때나 이럴 때 플러스 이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 보험계약 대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보험계약 대출에 따른 이자 발생하지 않나요? 여러분 당연히 발생하죠. 그래서 틀렸고요. 자, 이 번 보험계약 대출 원리금은 매월 계약 해당일에 상환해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꼭 정해진 날짜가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대출을 갚을 때 꼭 정해진 날짜에 갚는 게 아니라 만기 전까지 내가 여유가 되면 갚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약 해당일에 상환해야 된다는 말은 틀린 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삼 번 계약 대출금 상환 금액은 납입 즉시 특별계정에 투입된다. 즉시 투입될까요, 여러분? 요것도 이 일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상환일 플러스 이 일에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즉시 아니고요. 그러면 맞는 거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보험계약 대출 수수료는 특별계정에 투입되지 않아요. 특별계정은 실적을 배당하기 위해서, 이렇게 투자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돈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수료는 포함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 계약 내용의 변경에 대해서 틀리게 설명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 종, 일반 종신보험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변액종신보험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네, 맞아요. 변액보험 판매 초기에 아무래도 이제 변액보험이 좀 생소한 보험이잖아요. 그리고 불완전 판매도 좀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 그런 거를 줄이기 위해서 변액보험을 일반 보험으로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상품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주의할 건 한 번 이제 일반으로 전환된 거는 다시 변액으로 전환할 수는 없죠. 그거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번 기본 보험 금액을 감액하는 경우 변동 보험 금액도 같은 비율로 감액된다라고 했는데요.
변동보험도 계약자가 보험가입 금액 변경을 원할 경우 일반적으로 증액은 불가능한데 감액은 가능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일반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기본보험금을 만약에 감액을 한다 할 경우에는 같은 비율로 변동보험금도 감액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맞는 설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험가입 금액을 증액하거나 감액할 수 있다 그랬는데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보험가입 금액 증액은 안 되죠. 감액은 되지만 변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증액, 증액만 가능하고요. 감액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요거는 틀린 말이 되겠고요. 사 번 계약자의 청약서 작성 시 오류는 모두 당연히 오류가 있다면 정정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틀리게 설명한 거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보험 안내자료의 필수 기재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안내자료의 필수 기재돼야 할 사항들은 고객에게 불리한 사항들은 미리 알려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고객이 오해할 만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그런 내용이 없도록 상세하게 알려줘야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내자료에 어떤 거 들어가나 우선은 회사의 상호나 명칭 뭐 이런 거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뭐 보험설계사의 이름이나 뭐 소속 이런 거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보험 가입에 따른 권리, 의무 이런 것들 들어갈 거고, 약관에서 어떤 걸 물어주는지 어떤 거는 보상하지 않는지 이런 거, 그러면 해약환급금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예금자 보호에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변액보험 같은 경우면은 원금 손실이 있을 수 있다는 내용들, 또 금리 연동형이면 예상 만기환급이 달라질 수 있다는 내용들, 그 다음에 뭐 제작 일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제작 자가 누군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분쟁이 생겼으면 어디에 연락해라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안내 자료에 나오는 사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험 리플렛이나 이런 거에서 다 볼 수 있는 사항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뭘까요? 네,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장래에 대한 배당 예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상품 가입하시면요, 배당금 이만큼 드려요. 이런 거 예시할 수 있을까요? 이게 이제 잘못 설명하면 고객들을 좀 이렇게 헷갈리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래에 대해서 이만큼의 배당이 나간다라는 것들은 예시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기재할 수 없어요. 고객이 혼돈하게 만드니까. 근데 단 유배당 연금인 경우에만 직전 오 년, 과거의 오 년 이내에 이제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걸 근거로 해서 제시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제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 유배당 연금이라는 말이 나오고 직전 오 년 이런 표현이 나온다면 맞겠지만 그런 말이 없다 그러면 이거는 기재할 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삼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저축성 변액보험의 수수료 안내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생명보험회사는요, 소비자가 변액 유니버설 보험, 적립형, 변액 연금보험 이렇게 저축성 변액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수수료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축성 변액보험의 상품 설명서에도 수수료 안내표를 포함하여 안내하도록 하고요. 수수료 안내표에는 이제 계약 관계 비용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특별계정 운용 비용, 그다음에 보증 비용, 어, 최저사망 보증 비용 이런 것들, 이런 비용들이나 해약환급금, 해약공제 비용 이런 것들을 예, 수수료표에다가 공제하도록, 이렇게 포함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보기에서 포함해야 될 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어떤 비용들 빠져나가는 건 다 예, 수수료표에 넣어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 삼 번에 펀드별 기준가격 어떤가요? 펀드별 기준가격은 천자당 천 원 이런 거거든요. 이거는 수수료에 해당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변액보험을 상품 설명하는 상품 설명에는 포함될 수 있겠지만 이건 어떤 빠지는 돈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수수료표에 해당하지 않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펀드별 기준가격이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적합성 진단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변액보험은 아무래도 투자 실적 배당형 상품이다 보니까 투자 성향에 대한 진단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진단하는 게 뭐예요? 적합성 진단입니다. 그래서 보험회사 또는 보험 모집 종사자를 통해서 계약을 할 때 보험계약자는 보험, 변액보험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뭐를 해야 돼요? 이 적합성 진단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만약에 보험회사나 계약자를 통하지 않았다. 그럴 때도 진단해야 되거든요. 그때는 같은 내용이지만 이름이 다르죠. 그거는 적정성 진단이라고 하고요. 자, 그럼 문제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 번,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요, 변액보험 상품에 가입한 경험이 있어도 취약금융 소비자로 판단한다 그랬는데, 우리 취약금융 소비자 같은 경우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나 미성년자나 정신적 장애로 이상이 있어서 일상 사회생활이 제약이 받는 그런 분들이 이제 취약금융 소비자거든요. 그런데 이제 취약금융 소비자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 육십오 세 이상자인데 고령자 중에서 고액보험 체결 경험이 있는 거예요. 과거에 이런 금융투자 상품에 어, 그 투자한 경험이 있다. 이럴 때는 투 취약 금융 소비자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지금 경험이 있대잖아요. 그러면 취약금융 소비자로 판단하지 않겠죠. 경험이 없을 때. 그러니까 이건 틀렸고요. 자, 이 번 계약자가 적합성 진단 결과 특별계정 위험 등급에 적합한 경우에는 계약 체결 의사가 없어도 계약 체결 권유 등 후속 계약 진단을 진행할 수 있나요? 적성성 진단을 했다, 적합성 진단을 했다 그래서 이 사람을 꼭 가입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러면 이걸 하고 나서도 가입을 안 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가입 체결 의사가 없으면 진행할 수가 없다라고 해야 되겠죠. 삼 번 전문금융 소비자가 일반금융 소비자와 같은 대우를 받겠다는, 어, 서, 의사를 서면으로 통지하여도 일반금융 소비자로 볼 수 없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일반 금융 소비자는 적합성 진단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전문금융 소비자는 전문적으로 보험을 아는 사람이니까 진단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나도 일반 금융 소비자처럼 진단할래 라고 하면은 서면으로 의사를 밝히면은 일반 금융 소비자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볼 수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틀린 겁니다. 사 번 보험회사는 추천 펀드별 분류 유형을 육 단계 이상으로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가장 이제 매우 높은 위험, 육 단계가 매우 낮은 위험. 그래서 단계별로 이렇게 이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요. 이렇게 유형을 알릴 수 있고요. 이걸 자율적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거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A은행 파산 시 예금보호제도에 따라 김생명에게 지급되는 예금보험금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봤더니요. 예금자 김생명 씨가 A은행에 가입한 금융상품 내역이 있는데 두 가지를 가입하셨네요. 보통 예금에 삼천만 원 넣어두셨고요. 이거는 원금하고 이자를 플러스한 개념입니다. 여러분, 은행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되죠. 그리고 예금자 보호는요, 원금 플러스 이자 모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삼천만 원은 모두 가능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보겠습니다. 예금 보호 대상. 근데 여기에 아예 써 있어요. 예금 보호 대상이라고. 예금 보호 대상 금융상품으로 운영되는 확정기여형, 디씨형, 퇴직연금 삼천만 원. 우리가 이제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중에 일부 상품은요, 예금 보호가 되질 않아요. 근데 일부 상품은 또 예금 보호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 아예 보호가 된다라고 써 있고요. 이 이제 이, 이 예금 보호 대상이 되는 확정기여형 디씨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가 이제 예금자 보호가 한, 한 금융기관당 오천만 원까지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추가로 일억 원까지 추가로 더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천만 원 한도인데 삼천만 원 그러니까 다 되고요. 추가로 일억이라는 한도가 있으니까 이 사람 얼마야? 원금 플러스 합쳐서 삼천이죠. 그러니까 삼천 더하기 삼천 두 개가 모두 다 예금자 보호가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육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입니다. 다음 보기에 대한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상식 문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연재해나 사고로 극심한 피해가 발생했을 때 피해를 효과적으로 수습하고 복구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선포하는 지역, 어, 막 비가 많이 온다든지 이랬을 때 선포하게 되는 거죠. 정답은 뭔가요? 정답은 일 번 특별재난지역이 되겠습니다. 사십 번입니다. 다음 보기에 대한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두 나라 이상이 상품과 서비스 교역을 대한 관세 및 무역 장벽을 철폐해서 자유롭게 무역을 하도록 약속하는 협정이고요. 요걸 우리는 에프티에이라고 하죠. 정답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은 오이시디죠. 경제협력개발기구이고요. 삼 번 오펙이죠. 오펙은 오, 오, 우리 석유 수출입 기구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더블유티오는 세계무역기구이죠. 그래서, 어, 이 설명에 해당하는 건 정답은 이 번 에프티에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